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랑으로 치유함을 받고 위로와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치유하심과 위로와 평안을 통해서 우리들이 오늘 가지고 나온 몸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이 치료함을 받으시고 우리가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들이 해결함을 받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020년 4월 5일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 종려주일 주일날 예배를 다 같이 드리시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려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의 고난당하심의 고통을 우리의 심령에 깊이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들이 알게 모르게 지었던 우리의 모든 죄를 반주에 맞추어서 침묵으로 고백하는 고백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죄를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그 죄를 용서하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에 의하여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성시교독은 교독문 129번, 교독문 129번 종려주일입니다. 성시교독은 교독문 129번 종려주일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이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앉으셔서 찬송 71장 하시겠습니다. 찬송 71장입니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이 세상 풍파 중에도 늘 보호하시니 이 천지 만물의 기전 주 먼저 계셨고 온 세상 만물 변해도 주 변함없도다. 주 앞에 천년만년이 한날과 같으리. 이 세상 모든 일들이 다 잠시뿐이라. 세월이 흘러가듯이 인생은 떠나리. 이 인생 백년 살아도 꿈결과 같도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일평생 지나갈 동안 늘 보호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심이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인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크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와 이 나라의 수많은 교회들은 주님의 고난당하심을 기억해야 하는 종려주일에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려주일에 비록 주님의 고난당하심을 함께 묵상하지 못할지라도 각자의 가정과 삶의 터전에서 주님의 고난당하심을 깊이 묵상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의 코로나19로 인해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심령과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전 세계의 모든 주님의 백성들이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신 것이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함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우리가 가졌던 나태하고 안일했던 마음들을 회개하고 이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평교회를 기억하시사 더욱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찾아가 주시어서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번 교회를 통해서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귀한 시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나왔던 우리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는 떠나가게 하옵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안식이 우리 심령에 충만하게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순절 여섯 번째 종려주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 35절부터 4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 35절부터 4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0쪽에 있습니다. 오늘 종려주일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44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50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손등을 하고
살아계신 자여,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나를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 주님이 고난당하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입니다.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우리 성자 예수님께 우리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쉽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절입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에 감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찬 성례식이 예배 시에 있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내일부터 12일 부활주일까지 새벽 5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협조 말씀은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서 국가와 총회 정책에 성도님들의 그 적극적인 협조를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손 소독, 손세척을 하시고 기침 예절을 꼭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중보기도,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증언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 집회가 다음 주 찬양 예배 후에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옆에 뒤에 분들 함께 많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이곳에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앞에 뒤에 옆에 계신 분들 함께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 그리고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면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설교로 빠지지 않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당하신 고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동안 이 고난주간 종려주일에 되면 우리들이 살펴본 십자가에 대한 말씀이 참 다양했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늘 연구를 하는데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또 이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새로운 사실들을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그동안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 우리가 예수님 당시 십자가 처형 방식은 다양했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X자 처형 방식, S자 처형 방식이 있고, 그리고 T자 처형 방식이 있고, 십자형 처형 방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신 그 형태는 어떤 거냐? T자로 봅니다. T자로. T자가 있는데 보통 세로대, 세워져 있는 그 세로대는 처형장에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죄수는 뭐를 들고 가냐면 가로대를 지고 처형장까지 이렇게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이렇게 하신 것은 죄수들이 지고 가는 가로대, 십자가의 가로대 부분, 가로 부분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무게가 얼마냐? 저희들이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죄수들이 들고 가기에는 좀 버거웠던 것 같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누구한테 어떻게 하느냐? 죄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처형 방식이 있고, 때로는 묶어가지고 처형하는 그 방식이 있었다고 그래요. 이게 로마의 처형 방식이에요. 십자가의 죄수를 못 박으려면 어디를 못 박아야 되냐면, 우리 손에다 못을 박으면 힘이 안 받기 때문에 이 손목에다가 쇠를 연철못이라고 해요. 연철, 탄소가 들어있는 연철못으로 무거운 연철못으로 박고, 이 발 쪽은 이 발목 쪽 뒤꿈치하고 이렇게 마주치는 부분에 이렇게 박았을 것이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연구에 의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자들은 누구냐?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자들은 누구냐? 로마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히냐? 안 박혀요. 누가 박히냐? 노예, 천한 노예하고, 그리고 범죄자들, 어떤 범죄자들이냐? 폭도들이에요. 이 로마에 대항했던 그 폭도들은 이 방식으로, 십자가의 그 처형 방식으로 처형이 된다라는 거죠. 유대인이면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반면에 바울은 누구였을까요? 로마 시민이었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고 목이 잘리는 그 참수형에 처해졌다라는 것을 보면 이 십자가 처형은 그만큼 아주 극한 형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이셨어요. 그리고 폭도로 몰렸어요. 중범죄자로 몰렸어요. 이 나라를, 로마를 뒤집으려고 하는 그런 폭도로 그렇게 형벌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디에 못 박히냐면 십자가에 처형이 못. 예수님은 로마인이 아니었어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폭도였기 때문에 십자가형에 처해졌습니다. 처형자들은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기 전에 채찍에 온몸이 찢기는 고통을 당했어요. 그 당시 채찍은 뭐냐? 끝에 뾰족한 쇠조각이 달렸어요. 쇠가 채찍이 한번 온몸에 감길 때마다 끝에 살이 박혀요. 박혀가지고 살점을 떼내요. 그것을 수십 대를 맞아요. 우리가 그 영화 Passion of Christ에 보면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기 전에 채찍에 맞으시는 것을 우리가 잘 확실하게 이렇게 볼 수 있었잖아요. 예수님께서도 채찍 끝에 달린 날카로운 쇳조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이미 온몸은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얼마나 힘이 드셨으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지셔야 될 그 십자가, 이 가로대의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얼마 못 가다가 넘어지셨어요. 얼마나 힘이 드셨으면. 그리고 넘어지시니까 누가 지고 갔어요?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까지, 해골의 곶이라는 골고다까지 이렇게 지고 올라갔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십자가 가로대에 그 골고다 언덕에서 그 가로대 이 손목에 십자가가 그 연철못으로 박혔습니다. 그리고 발목에 연철못이 두 군데로 이렇게 박혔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은 보통 고통이 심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예루살렘 여자들이 보통 그 당시에 예루살렘 여성들이 포도주에다가 이런 그 마취제를 섞여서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에게 먹인대요. 그게 보통 죄수들한테 먹인대요. 진통 마취제. 근데 예수님께서도 그 예루살렘 여자들이 마취제를 줬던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맛을 보시면서 거부했다라고 이렇게 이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보통 십자가에 못 박히는 죄수들의 고통, 십자가에 못 박히는 죄수들의 고통은 어떤 고통이냐? 여러 가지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뭐 단순히 한 가지의 고통이 아니라 우리가 십자가에서의 그 느끼는 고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치명적이진 않지만 고통스러운 상처가 있다고 해요. 이게 뭐냐? 우리 살에 막 채찍에 맞아서 찢겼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이렇게 손목하고 발목하고 이렇게 박힌 것, 이게 그 치명적이진 않지만 굉장히 고통스럽대요.
그러니까 채찍에 맞은 자국, 십자가에 못 박힌 손목과 발목의 상처로 인해서 굉장히 고통당했다는 거예요. 극심한 고통을 주는 두 번째 요인이 뭐냐? 극심한 고통을 주는 두 번째 요인은 뭐냐면 비정상적인 자세였다고 해요. 비정상적인 자세. 우리는 내가 앉고 싶으면 그냥 눈을 비비고 싶으면 눈도 비비고 눕고 싶으면 눕고, 그러나 십자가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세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한번 움직이면 뼈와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이 못들 때문에 비정상적인 자세 때문에 극심한 고통이 가중되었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어떤 요인이 있냐면 오랜 시간 동안 매달려 있으니까 거기 예루살렘은 뜨거워요. 뜨거운 그 날씨에 여러 시간 동안 때로는 여러 날 동안 달려있다 보니까 그 뜨거운 외상성 고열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당했다라는 거예요. 이 고통이 그러니까 삼중적인 고통이다. 첫 번째는 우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채찍에 맞은 그 상처로 인한 고통. 두 번째로는 이 움직이지 못한 비정상적인 자세로 오는 고통. 세 번째는 뜨거운 열로 오는 그런 외상성, 고열로 인한 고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는 그 사망하시게 된 직접적인 원인이 뭐냐? 예수님께서 사망하시게 된 직접적인 원인이 뭐냐? 이제 그 학자들이 연구한 거에 의하면 사람이 양손을 고정시키잖아요. 십자가에 딱 고정시키고 여기다 끈도 묶고 십자가에 또 목도 박고 이게 매달리게 되면 아래쪽으로 피가 이렇게 몰린다고 그래요. 아래쪽으로 피가 이렇게 쏠린다고 그래요. 급격히 몰리게 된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의 직접적인 죽음의 사인을 심장마비, 심정지라고 이렇게 본다고 그래요. 심정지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에 못 박힌 처형자들은 얼마의 시간 동안 죽음을 맞이할까요? 얼마 시간? 얼마일까요? 네. 잘 모르시죠? 네. 십자가의 처형자들이 보통 얼마 동안 가느냐? 이틀이나 3일도 간대요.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가 여기 20분, 30분 예배 동안에 앉아있는 것도 허리 막 뒤틀리고 힘들죠? 이틀이나 3일 동안 십자가에 달려서 그래도 죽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안 죽으면 어떻게 하느냐? 다리를 꺾는다고 그래요. 다리를 꺾는다는 게 뭐냐? 쇠 몽둥이 있잖아요. 쇠 몽둥이로 정강이뼈를 때리는 걸 얘기해요. 정강이뼈 맞아보셨어요?
정강이뼈가 얼마나 아플지. 정강이뼈를 때려서 어떻게 해요? 빨리 죽게 한다. 요한복음 19장 31절에 33절에 보면.